노동력이 많이 필요한 밭농사에도 기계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거창에서는 감자를 인력 대신에 파종기로 심고 있는데요. 인건비와 시간을 크게 줄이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봄 영농철을 맞아 거창군 가조면 들녘에 감자 심기가 한창입니다. 트랙터 뒤에 달린 감자 일괄 파종기가 밭을 지나가면 감자가 바로 심어집니다. 두둑을 쌓고 종자를 심고 비닐 피복을 입히는 세 가지 작업이 동시에 진행됩니다. 사람이 직접 감자를 심으면 일 헥타에 열아홉 명이 필요한데 기계를 사용하면 네 명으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합니다.
일괄 파종기 갖고 하면 지금 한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한 시간 조금 더 걸렸는데 인력으로 하면 한 오 명 정도가 들어오면은 하루 정도.
농작업의 기계화는 인건비 절감은 물론 작업 시간도 단축시켜 일의 효율을 높입니다. 인건비와 작업 시간 모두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유월 중순 감자 수확도 기계로 진행합니다. 기계화 작업이 보편화된 논농사에 이어 밭농사에도 기계화 작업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논농사의 기계화율은 구십팔 퍼센트, 밭농사는 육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노동력이 많이 필요한 정식과 수확 작업의 기계화율이 낮기 때문입니다. 농촌의 노동력이 줄고 생산비가 증가하면서 각 지자체들은 농기계 임대 사업을 통해 농기계 보급을 늘리고 기계화 교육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기계가 아니면 사실은 인력으로 어, 농작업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농기계 임대은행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 이런 그 작업기를 어, 어, 임대용 농기계로.
농촌의 고령화로 농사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지면서 밭농사의 기계화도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